부자 기운 받기 위해 여기까지 왔습니다. 캬, 맛집은 어찌나 많던지.
딸기 망개떡이어서.
먹거리도 풍부하고 볼거리도 풍부한 의령으로 떠나볼까요? 그럼 시작합니다. 첫 번째 여행지는 흔한 구름다리가 아닙니다. Y자 구조의 독특한 모양을 한 구름다리. 의령 구름다리가 그 주인공이죠.
밑에서 보면 Y자 모양이 확실히 보입니다. 그리고 저 중간에 주탑은 저 로켓 모양이네. 여기 길이가 258m라고 합니다. 의령 구름다리. 짜잔! 오, 벌써 흔들려. 오, 벌써 흔들려. 여기는 구멍 뻥뻥. 밑에 남천. 오, 우와. 날씨 좋은 날에는 오리배도 탈 수 있는 곳. 지금은 추워서 아무도 오리배 타지 않아.
남천과 의령천이 합류하는 지점에 자리한 의령 구름다리는 입구가 세 곳인데요. 그 입구 주변에 넓은 무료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어 편하게 방문하기 좋은 곳입니다. 구름다리의 붉은색은 임진왜란 최초의 의병장이자 의령 출신의 곽재 장군이 여러 전투에서 입었던 홍의를 상징화한 것이라고 합니다. 의령에 왔다면, 특히 3일과 8일에 왔다면 이곳에 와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의령 구름다리에서 차로 3분 거리에 자리한 1930년에 개설된 유서 깊은 의령 전통시장이 그 주인공이죠.
오늘 장날이라 사람이 많은데 그래도 이렇게 주차장이 많습니다. 아, 넓다. 꽤 커. 생각보다 커.
사실 제가 의령 전통시장에 방문한 이유는 의령에서 꼭 먹어봐야 하는 음식을 먹기 위해서죠. 큰 가마솥에서 계속 끓여내 진한 맛을 자랑하는 국물과
감사합니다.
부드러운 소고기가 조화를 이룬 소고기국밥이 그 주인공입니다. 밥도 가득! 취향에 따라 후추도 뿌리고 반찬은 단출하지만
한 그룹 뚝떡.
의령에선 흔히 볼 수 있는 망개떡.
망개떡. 오, 망개떡.
망개떡은 맷살을 시루에 쪄서 파솥을 넣어 다시 망개나무 잎으로 싸서 만든 떡입니다. 망개나무 잎은 떡면이 마르는 것을 막아준다고 합니다.
우와, 떡. 떡 안을 공개하겠습니다. 딸기 망개떡이라서 딸기가 들어가 있어요.
망개떡은 꼭꼭 맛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이제 부자 기운을 받으러 가야겠죠? 의령에서 부자 기운을 받을 수 있는 첫 번째는 반경 20리 내에 부자가 난다는 의령 전통시장에서 차로 7분 거리에 자리한 솥바위가 그 주인공이죠.
이게 바로 솥바위, 정암철교, 정암루. 건강길, 부잣길 선택하세요. 여기 솥바위에서 8km 이내에 부자가 난다는 속설이 있습니다.
실제로 이 인근에서 삼성, 효성, LG그룹 총수가 태어났다고 해서 솥바위를 부자바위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바위가 솥처럼 생겼다 하여 솥바위라 부릅니다.
지금 포토존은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서 솥바위를 찍는 게 사진이 가장 잘 나온다고 합니다. 그럼 하나, 둘, 셋!
솥바위 물 아래에는 소의 발처럼 발이 3개 달린 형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궁금하지만 실제로 보진 못했습니다. 솥바위 바로 옆에 자리한 정암루는 1592년 5월 24일 곽재우 장군이 이곳 정암전투에서 승리한 기념으로 세워진 누각입니다. 정암루에 서면 강바람이 시원하게 불어오고 이 근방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죠. 솥바위 마지막 여행지는 정암철교입니다.
이게 일제시대 때 지어진 다리여가지고 아주 역사가 오래된 다리. 옛날에 솥바위는 똑같았고
일제강점기 당시 만들어진 정암철교는 경남 의령군과 화암군을 연결하는 교량이라고 합니다. 현재는 보행자와 자전거만 통행이 가능하죠. 의령의 입구라 불리는 광문공원에는 홍의장군 곽재우 동상도 자리하고 있습니다. 한 곳에서 여러 가지를 볼 수 있는 곳이죠. 의령에는 부자바위 말고도 부자마을도 있는데요. 호암 이병철 생가가 그 주인공이죠.
I hope you.
솥바위에서 차로 15분 거리에 자리한 호암 이병철 생가는 작은 시골 마을에 자리하고 있는데요. 1851년 이병철의 조부가 지은 한옥 건물로 호암 이병철 회장이 유년 시절부터 결혼하여 분가하기 전까지 이 집에서 보냈다고 합니다.
지금 구조가 대문채, 사랑채, 안채, 광이 있습니다. 오, 이렇게 커. 힘들어도 웃어라. 절제자도 웃는 사람을 좋아한다.
On my chest. I hope you.
김태리 주연의 드라마 악기에 나왔던 곳이라는데 저기입니다. 성황리 소나무. 성황리 소나무. 갑자기 추천해줘서 급하게 온 악기 덕다리 나무가 바로 여기. 여기는 천년기념물로 지정된 나무라고 합니다. 덕다리 나무. 주변 가지와 가지가 만났을 때 해방이 이루어졌다 했는데 어떤 가지, 어떤 소나무와 소나무인지 모르겠네.
성안리 소나무에서 차로 22분 달려 도착한 곳은 기암괴석이 절경을 이루는 거대한 암산인 봉황대입니다.
어머.
생긴 새가 봉황을 닮았다 하여 봉황대라 부르는데 돌계단을 따라 봉황대에 오르면 암벽 사이로 자연동굴과 성문이라는 좁은 통로가 나옵니다.
우와.
걷는 재미가 있는 곳이죠.
봉황대 위로 올라오면 우와. 우와.
봉황대 바로 옆에는 세계 최대 동굴법당으로 알려진 일붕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Tell me when you're ready.
여기가 바로 기네스북에 오른 법당.
정말 입이 쩍 벌어질 정도의 동굴법당이라 종교와 상관없이 가기 좋은 곳입니다.
Look, and I can read your sign.
어떻게 토끼가 절로 가지?
You're jumping on the first bus. Don't need no.
다시 차로 30분 달려 의령전통시장으로 돌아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의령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의령소바죠.
반찬은 깍두기가 하나인데 완전 소바랑 찰떡궁합.
여기는 의령구름다리 야경입니다. 야경이 예쁘다고 해서 다시 왔습니다. 라라랜드 저리 가란 야경 맛집.
오히려 낮보다 밤이 더 무서워. 여기 출렁다리는.
어떤가요? 밤에도 아름답죠? 야경까지 볼거리가 많아 1박 2일 여행지로 추천하는 의령여행. 그럼 바이!
How many loves have we seen to the end?